거죠?
알았어.
역시 인싸.
백팔십육 명? 참 일단 어차피 자료가 들어간 지 얼마 안 돼서 기여도로 보면 되거든요.
티샷 몸통 박치기.
어 그러네.
어?
드래곤나이트 마스터 문석호로 바뀌었네.
아, 파, 파팅 있네.
네, 누구로 바뀌었다고?
문석호.
파팅. 파팅 없나 본데? 자나 본데 지금?
근데 왜 터졌대?
그러니까 왜 터졌대?
드 드유요?
뭐
드유 아니면 바람꽃이요?
드디어.
두유는 우리 옛날부터 무슨 일 있는 것 같은데 저 잘 모르겠어요.
아, 바람꽃 터진 것도 좀 의외인데?
그러니까 거기 대형들
그러니까 솔직히 솔직히 두유는 상준이도 솔직히 예 예 예상했잖아요?
뭐?
그래서 하지 말고.
네. 두유는 솔직히 상준이도 예상했고.
그,
나 나 바람꽃은 저도 아예 생 생각도 못 했네요.
바람꽃이 터질 줄은 맨날 몰랐네?
그냥 저희처럼 그냥 누가, 누, 저희처럼 그냥 길드 팔라고 네 명 한 거 아니야?
왜냐면 그러는데?
어 그럴 수도.
바람꽃이 좀 더 그거잖아요. 두유보다 대형 길드잖아요.
그지.
두유는, 두유는 솔직히 저희 선에서 컷 돼요, 지금.
<laughs>
어허.
역시
아, 진짜로. 아니, 아니, 진짜로. 님들.
역시 뭘 진짜 길드를 그냥 터트려, 터트려, 터트려
배밀
아니, 아니, 님들 저희 솔직히 수로 빡겜 모으면 저희 사만 넘잖아요.
버리겠다.
인정? 근데 두유는 안 넘어요. 인정?
두, 두, 빡겜 하면 빡겜.
에이, 어, 뭐야, 야, 지금도 이겼네, 우리가.
와, 수, 뭐가 있어? 블랙. 그 삼만 점. 누가
응, 저희가 이십오 등, 두유 이십팔 등.
이십오 등? 이십오 등이면
응.
어, 잠시만 통화 좀 하고 올게요.
아니, 둘, 둘 다, 둘 다 잡밥기도 아니에요.
아니, 솔직히 저희는 길드 인원수만 구십이 명이지, 실제로 한 삼십이 명밖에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인정? 솔직히? 삼사십 명?
에휴, 사람 좀 먹으세요, 그러니까.
아니 드래곤 드래곤 유나이티드 다시 힘든데. D R A G O N U N I T. 아 이거 솔직히 더 더럽게 힘드네.
수아님 사십 초부터 봐드릴게요. 사십 초. 그 전까지는 일단 토크 좀 나누고.
그녀들의 토크.
더, 더.
뭐야?
아, 멘탈 나가네.
더 더.
롤이 날까?
어 어.
메이플 못하는데, 이러면은. 저도.
근데 저도 그건 말씀하지.
롤 할, 롤할 사람 구하면.
롤 없을 텐데, 할 사람이?
님이요, 님.
저랑만요?
님이랑 해통
그럼 세 명밖에 없.
삼 인큐. 두 명 제가 더 볼게요.
저 롤 삭제했어요.
알았어.
아 근데 찐으로 찐으로 님 아니 님 피엄님 어떻게 보려고 그래요?
아, 그런 사람은 지금 이백오십칠이야? 장난해요? 그쵸?
아니, 제가 한마디만 해도, 해도 돼.
네?
저는 높아요, 니마. 어?
아, 이백육십육이라 저 사람은 아마 칠월 때까지 한 이백육십팔, 구 나올 것 같긴 함, 저 사람은.
아니 아니 이백육십육이 쪼렙이 지금 높다고 생각하나 보네 쪼렙이.
아니, 그쪽 이제 얼삼남매 버프 그 잘렸는데 <laughs> 이제는.
아이 저기요 쪼렙님들 아 진짜.
아니, 아니, 아니. 그쪽이 이백칠십오로 생각하시는데 그쪽은 이백오십칠이에요.
만렙인데요?
그러니까 칠십오가 오십칠이 된 거예요. 아시겠어요?
저 사람 자꾸 말렙이래. 저 사람 어느 시대에 살고 있,
<laughs>
어느 시간대를 지금 평행세인가 봐.
레전드.
<laughs>
아, 이제 다행히 루시드 안 해도 되겠다, 이제.
이십육 층?
좋아, 좋아.
야 이거 혼자 깨셨네. 와 이걸 깨셨네.
아, 그럼요. 상주님이 김배트맨이 깬다 그래가지고.
하죠.
근데 저 레전드는 진짜 녹화도 안 했고.
야.
불도 안 써.
전분, 전분도 안,
내가 말, 내, 아, 내가, 내가 말, 내가 말 안 했으면은 다, 다 그 얘기 할 뻔했어, 이제. 와, 아, 저거 너무 안 돼.
아니, 아니, 저도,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좀 뭔가 마지막에 한 사, 사 분 남았을 때 뭔가 저도 잠깐만 이러다, 그러니까 저 저번 주가 그랬잖아요.
안 되네. 이러면서, 안 되네. 이러면서. 그랬을 것 같아. 뭘 끝나는 거 아니야? 하고 딱 봤는데, 우리 없어.
그러니까
다 끝났네.
노블이 없어. 그냥 나도.
이랬다니까, 제 생각에.
잠깐만, 나 노블이 벌써 끝났네? 그래서 상주님이 와, 씨, 노블 안 쓰고 한 거 레전드. 내가 신해줘도 아니고. 와,
우와.
멍청하겠다 진짜.
시, 멀클디.
진짜 내다버린 반팔 도핑값이 얼만데.
아, 빡치네, 진짜로. 이럴 때, 이럴 땐
아, 이거 나도, 나도 상주님 배, 아, 배 안 아프게 나도 망해야겠는데 이거. 아.
뭐 하기였냐?
저 놀궁이요. 일단 놀궁 일곱 장 마무리하고.
아, 놀고, 근데 놀 때 일곱 장밖에
음, 말이 안 돼 솔직히. 일단 리커 일, 리커 일곱 장 쓰고요. 리커 일곱 장 쓰고. 하, 근데 모자여가지고 모자 완작하는데 개오래 걸리는데. 열두 장.
없.
몇 층이지?
드랍은 역시 사야 돼. 누가 직접 하라고. 누구야?
음, 죄송합니다. 음.
롤합시다. 롤합, 롤합, 롤합시다, 그럼.
아, 저 해터님 하나 하는데 저 사람이 자꾸.
돼요, 저분? 저분 안 하면 어쩔 수 없지.
아, 왜냐면 저도 롤 좀 애매한 게 저, 저 강등당했거든요.
제거해야 되거든요. 쪼렙이 쪼렙이라.
당한 거랑 저희 그 랭커랑 상관이에요.
그러니까 저 제가 이제 풀 삼십, 풀 삼에 삼십 점이라 <laughs> 나도 롤 지울까?
어차피 뭐 꼴등 하자는 것도
그냥 근데 아까 막 오인큐 하면 하죠.
뭐,
아, 왜 자꾸 저, 자꾸 롤을, 롤의 세계로 끌어들이세요. 저 롤 좀 그만 좀, 아니, 제일 좀 합시다, 진짜 님들, 진짜로.
아, 저기, 저, 저 위에 분들 저 롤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 우르프잖아요. 저 우르프는 절대 안 해요.
아, 더, 더 모아서 자유랭 하자.
음, 자유라면 저는 한, 한.
저희 네 명인데요?
한 명은, 두 명은 빼와서.
<laughs> 두 명만 빼면 되니? 아, 기다려,
뭐, 삼면이면 잘하는.
삼십사 초, 삼십사 초, 삼십사 초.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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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 벌써 왔어요? 어, 봐줘야겠다, 이제.
삼십삼 초에 들어가요. 들어가? 아, 사십삼 초.
그냥, 그냥 불독카페 쿨 돌면 들어가도 되지 않아요? 굳이 기다릴 이유가 있나?
아니, 아니, 아니요. 시드링도 돌리, 돌리는 것도 있고, 오십이 초. 네?
음, 바로 들어가네.
아니, 아니에요.
아, 리테, 리테, 리테.
아, 인정. 밑에 쌉 인정.
아, 님은, 님은, 님은 시드링 풀 돌리는 것도 생각해야죠.
맞아, 샌들골드 도는 것도 중요해요.
음.
일 초, 초 이.
그래야 좀 더 촘촘하게 쓰거든요.
네.
야, 역시 헤비 유저들은 달라.
십일 초, 십일 초, 십일 초.
아니, 이십 층 수인미가, 음, 나 그럼 위에 버프 빠지는 거 봐줘야겠다.
아, 근데, 근데 그, 누구냐. 피터님.
네?
아닙니다.
왜요? 아, 빨리 말해봐요. 뭐.
아, 저, 네.
말좀 해봐. 궁금하게 해. 저 롤 안 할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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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롤, 롤 얘기가 아니고.
그럼 그럼 어떤 거?
아, 그냥 드립 한번 치려다가, 아, 그냥 안 치.
삼십, 그게 삼십구.
사십구 초. 사십팔 초에 들어갑니다. 약?
음,
아니, 드립 빨리 해봐요. 드립 뭔데요? 저 받을 수 있어요.
아니, 오십 층짜리는 그런 거 안 해도 된다고요.
아, 인정. 인정. 아, 할 말이 없네. 오십 층짜리라. 근데 저기요.
십삼, 아, 삼 분, 삼 분, 삼 분.
저기 그쪽 오십구고 저 오십이면은 같은 온데요?
같은 오십 층짜리.
같은 온데요?
<laughs> 맞네. 맞네, 맞네. 아, 잠깐만, 나 몇 초, 걸림? 세미? 터졌다, 터졌다. 오케이.
와, 진짜 좋다, 이건.
깔끔하게 터졌고
졸라 잘한, 어? 그거 아까운 것 같은데?
너무 아까운데?
이십구 초, 삼십 초 사이. 이십구 초, 삼십 초 사이인데, 그냥 제 생각에는 이거 삼십구 초에 빡 들어가면 제 생각 시간 안 흐릅니다. 삼십구 초에 빡 들어가요. 들어가! 사십 초까지.
근데 이러고 이거 불수를 핑크맨에 쓰실 거 아닌가? 음, 안, 안, 안 돌지 않나? 아, 이거 돌다고요?
네?
불스 풀 돌아요.
아, 그렇구나.
오, 우리 스나님은 다 계획이 있구나.
음.
아마,
Maybe.
Maybe.
아마.
아, 맞았어요?
아니 씨.
그 정도는 뭐, 아, 애교지.
아니 씨.
어, 그래도.
뭐지, 저도 노, 무릉 한번 칠까요?
아, 아니, 아니, 안 쳐서 안 치셔도 돼요.
아니, 한번, 한번 칠까요? 심심한데.
아이, 그러지 마세요.
십육 초. 아니, 아니, 어차피, 어차피 뭐, 님 기록도 못, 못 뜨고.
아니, 뚫으면 큰일 납니다. 그러지 마세요.
아, 나 뚫어도 안 갈 거예요. 십육 초. 들어가요. 아, 그냥 솔직히 지금 사냥하기 싫어서 그냥 반망해서 사냥하기 싫어.
어, 빠진 거 없구나. 좀 체크해봐야
아수라! 순환류, 살인기.
돼.
아수라!
이야, 누구 걸렸는데?
이야, <laughs> 어, 개지린다. 주무 좋다. 불쌍해.
아, 그럼 보네. 어,
바꿨다.
보는구나. 음.
개세노, 개세노.
또, 아, 그럼 이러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사실 눌렀는데.
아, 안 돼. 사 초? 줘요. 삼 초에 들어가, 삼 초. 끼시고.
저 혹시 bind 써요?
아니요?
어.
그냥, 그냥, 그냥 거시 들어가요. 아, 일 초 흘렀, 니마 일 초 흘렀잖아요.
그러면은 그 공반 보실 것 같은데?
안 봐요.
그래요?
엠버링크. 나이스.
네, 절대 안 봐요. 강 녹아요.
지렸다. 맞네, 녹네. 이러고, 끝나고, 끝나고 불독카드 딱 쓰면 커트.
네, 불독 오. 삼십삼 초, 삼십삼 초, 삼십삼 초.
이야!
아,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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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들어가는 시간 딱 들어가요.
졸라 멋있었어.
아오. 네?
오케이, 오케이.
이 초에, 이 초에 들어가, 이 초에.
와, 삼,
뭐 삼 초로 저 점프하냐 저거?
아, 잠깐만, 이거, 이거
예?
그니까, 그니까.
점프했는데?
<laughs>
점프했는데? 개싸보건데?
개, 족박게.
밀격 없어요, 밀격? 밀격?
이거 왜?
얘 미, 밀어서 때리는 게 낫지 않아요?
이러고 있어요?
왜요?
아, 불독카드 때문에?
아, 그렇게요? 근데 저, 저 타수 더 돼요? 더 맞음, 저거?
모르겠어요.
어, 나 전혀 모르겠어요.
근데 어차피 파커는, 파커는 그냥 방금 썼어야 됐으니까 그냥 쓴 거, 쓴 거
<laughs>
네.
같은데?
그냥 썼어야 됐어.
음.
풀 돌아서 썼어요.
어차피 개비인데? <laughs> 딱 하고 딱 하고 컷 나겠다.
이십 초.
오케이. 쓸, 쓸삼이랑 이런 것도 한번, 오케이.
이십 초.
쓰셨고.
구 초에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
오케이. 엠버링크가 딱딱딱 돈다. 나이스. 강,
이야, 일격필살. 순환류.
일실산, 삼,
순환류 병력 일삼.
살인기?
일,
살인기? 엠버링크, 온?
아니, 잘못 눌렀어.
아수라.
어, 일단 아수라로 집, 짓고.
오, 안 걸리는구나.
와, 아수라 씹히는구나.
걸려요.
어?
아,
어머.
풀린다고.
어.
뭐야.
거, 거미류 올라가기.
<laughs>
풀려!
바인드, 바인드.
아, bind 쓰지 마, 쓰지 마.
아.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어차피 잡잖아, 이제.
근데 그 시간이
음.
더 올라가면, 더 올라가면 다. 아.
아니, 아니 시간이 더 아까운데 이게? 아닌가? 바인드 어차피 아
시간이 이십일 초, 이십일 초, 이십일 초. 아, 저희 순아님은 다 계획이 있습니다, 예.
아 일단 오케이, 오케이.
어 없는 것 같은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없은데요?
아니 그 이게 이게 더 아까운데?
무적의 비약, 무적의 비약, 무적의 비약.
없어요, 없어.
들어가, 들어가.
없다고?
네.
에반데? 아 도적이랑 상관없긴 하겠다.
세임미? 안 쓰나?
네, 네.
안 써요. 스님이 얘 부르지 마세요. 그거, 그거랑 같이 써야 돼요. 에이치엠님이랑.
아. 그럼 다음 층인가 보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방금 풀백 맞은 거예요?
몰라요. 안 맞은 것 같아요.
밑에 안 써요, 근데? 어. 어차피 이제 그거 안 맞잖아.
아!
어? 마, 뭐야?
아 맞았다. 네 맞아, 맞아.
와.
그러니까 이게 운이야, 운이야.
꿀 맞.
왜 맞았어?
그럼 이게 이것도 운이긴 해요 원래.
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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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
운 없, 운 없어서? 운 없어서?
예.
맞는
나만 없어. 나만 없어.
그러니까 보통 원래 여기서 무적비약 써야 되는데.
네 맞아, 맞아. 그 무적의 비약하면은 저 여기 저 방금 저 패턴 저 패턴 빼고 다 막아요.
예.
어서 오세요.
아잉?
안녕 안녕하세요 풀어야겠네.
아니
어유.
안녕하세요, 라말부터 일 초.
아니
어 파티 파팅 파팅님 잠수 풀었나 한번 여쭤보실?
바로 풀었다고요?
파팅?
일 초예요.
네.
사십 초, 사십 초에 들어가시면 돼요.
파팅 풀었는데? 친척 얘기하는데?
야! 플래시백. 아, 그냥 오십팔 층에서 그냥 그 시간 단축만 조금만, 조금만 시켜놓고 할 것도 없네.
어 원쿠님.
네네네.
이 왜 이제 오십니까?
네?
왜 이제 오십니까?
아, 무릎 아팠어.
음.
원포 롤 할래?
어, 나 껐어, 껐어. 몰라.
아, 진짜 오공 때문에 졌어. 와, 십억 뜨네.
안 되겠다. 오. 아, 나 이거 쳐야겠다. 이거 쳐야지. 삼십, 삼, 아, 팔이었어.
삼십, 삼십팔, 삼십팔. 아 안전하게, 안전하게. 삼 예 사 삼십구 였던 것 같긴 한데 안전하게.
그럼 사십팔에 들어가야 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아, 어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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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그거 저거 하시.
지금 들 들어가, 들어가.
하고, 스님 쓰시면? 됐다. 터졌어요?
오 나이스. 깔끔하게 터졌어요.
아 잘한다.
어씨, 꺼버렸어, 실수로. 봅시다.
뭘요?
아이고.
아, 세 번, 아, 미친.
그러네.
졸라 큰데, 그거?
아.
어.
아.
웨필리스 그었다.
됐다.
레투다 그런 거 개에반데?
그니까요. 아, 반,
레투다 왜 세,
반피밖에 안 깔았어.
아, 레투다 끼고 리, 저 박았으면은 저거 원콤인데.
그러니까 안 음. 다음 엠버링크 엠버링크 써야 되는데.
아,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쉽다.
지금이라도 쓰죠? 엠버링크? 어 까비. 어.
바꿔, 바꿔 써야 되고. 바꿔 돌았고. 아, 근데 어차피 수업 시간 있네. 아, 있네, 있네, 있네. 아, 맞다. 저거 법지 있으시구나, 어차피. 내, 내 부캐랑 다르구만.
제 팬텀이랑 다르네요.
혹시 내용은 언제 쓰십니까? 다음 책?
다음 주.
내용책? 오케이. 팔고 딱
저희 수사님 다 계획이 있습니다. 삼십사 초.
아니, 아까 없다니까요?
이거 킬 아깝다.
없어요,
삼십사 초.
네 그래요? 나 있는 줄 알았는데.
삼십사 초.
<laughs> 없더라고요.
누구든, 누구든지 다 삼십사 초예요. 삼십삼 초, 십삼 초 들어. 어잉?
아 괜찮아, 괜찮아.
사람, 사람들은, 사람들은 원래 다 그럴싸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차피
토마키즈까지.
아니, 아니. 어 뭐야. 저 잠깐만요.
음?
바로가 통화하는데? 잠시만요. 갔다 옴.
어, 세 번 누르는 거야. 저 사람 어디 가요?
그, 파팅님 부른대요.
음, 어?
뭘 불러?
우리 길드 온?
아니야, 그건 아닌 듯. 만약에 그거였으면은, 예.
그냥 바로 곳이야, 사실.
파티님, 파티님 누군데요? 네.
파팅님, 파팅님, 파팅님이요.
어, 파티님. 아, 알죠, 알지.
네.
파티님.
파팅이 왜?
아, 아니, 아니. 근데 어제 마피아 할 때까지만 해도 별로 없었다는데요?
응?
불토카피, 아, 뭐, 어제 마피아 할 때까지만 해도 별로 없었다는데?
아, 그냥 그거 말, 말, 말해. 오십팔 초, 오십팔 초.
오십팔, 오십팔.
뭔 얘기했는데? 뭔 얘기했길래?
잠시만, 일단 물어. 이거 바인드 써요, 혹시?
네.
음.
내가 진짜 개해잔데. 잘 맞아, 조코 구불은 내가.
어, 이 일 패 때, 일 패 때 왜 이렇게 텔포를 많이 해?
일 패 때 원래 텔포 많이 하, 일 패, 삼 패 때 텔포 많이 하잖아요, 원래.
어, 그래요?
그 원래 그런 패턴이 있어요. 아, 님은 그냥 조코로 그냥 쫙 깎, 깎아서 누르시구나.
아니, 저도 일 패는, 일 패는 봐요. 일 패는 보고 이 패 때 죽었어요.
이제 시작, 이제 바로 준비하시고. 투다. 지금 이 패다.
어, 뭐야, 파팅님 여기 언제 들어오셨다냐?
와, 개세다.
음. 아 무릉 끝나고 뭐 말해준다 그래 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파팅마이?
<clears throat> 이야.
오십일, 오십일.
나 시간 못 봤다.
맞다. 오십일.
음.
근데 저 이거 화재 깨졌는데?
저도 화면 깨져요.
그러니까 나도 화질 깨졌네.
아, 그, 그, 어쩔 수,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일단, 일단 갑시다, 갑시다. 어쩔 수 없고. 마지막 층이니까 이제.
그 다음에 님 멸공 지르고 저도 님 무랑 한번 치겠습니다.
뭐야. 아, 컨- 컨텐츠 왜 이렇게 많어?
아니, 무릉은.
어, 뭐가 놀공해?
컨텐츠 소모 속도 좀.
자, 일곱, 일곱 장, 일곱 장 남은 거.
아,
아, 내 큐브.
삼십삼 퍼센트 반기 오십오억에 팔렸어. 나이스.
깼다.
좀 싸게, 좀 싸긴 한 것 같은데. 어, 이 사람 근데 지금 빌드 이제, 이제 십사 분인데?
삼 분인데. 아, 십사 분.
의지, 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제 십사 분.
의지.
이건 링, 이거, 이거 매영수 써요.
오, 씹었어, 씹었어.
매, 매, 매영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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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영수.
나이스.
나이스. 이제 일 분 남아서 어차피 극대기 한번.
의지의 힘으로 깼다, 이건.
깨는 힘든가?
음, 이건 깼다.
깼다, 깼다.
와, 히블, 히블, 히블. 엠버링크, 레투다.
레디 투 다이, 레디 투 다이 링썸 하고, 의, 저거, 아,
엠버링크, 랩터사. 플뱅, 플래시뱅. 나이스.
씹었다.
나이스.
나이스. 깼다.
깼다.
오십구 가, 가는 게 나올려나?
오십구다.
몇인데 지금? 십사 분.
아니다, 오십팔이다, 오십팔이다.
끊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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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고. 나이스.
불투는, 불투는 더 쓰는 게 이득 아니에요?
아니요, 또 안 쓰는 게 이득일걸요?
방금 끝났어.
아, 그래요?
아, 저, 하, 그러니까 한 방, 한,
아, 끝났어.
어.
한 방, 저 한 방에 잡히죠. 삼십칠 초.
나이스.
나이스.
삼십칠 초, 일단 삼십칠 초.
오십팔이다.
삼십오 초 아니야?
삼십칠 초.
오십구 안 돼, 오십구 안 돼. 오십구는 안 돼.
응, 오십팔 안 돼.
삼십칠 초, 일단, 일단 삼십칠 초.
네.
오십구는 안 돼.
여긴 조금 빡셀 듯?
이거 불토 카프가 안 안 돼.
빌드, 그러니까, 그러니까 빌드 잘 짜도 빡셀 것 같은데, 이거는?
음.
한 반피 정도면은 깨는데,
아, 근데 이거 어떻게 bind 두 번 굴릴 수 있는 방법 없나?
와,
그러니까 거미에서 쓰든지.
거미에서 쓰면 안, 안 도시나?
그러니까 거미 때 근데 안 쓰는 이유가 있어요, 근데?
거미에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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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아, 순아님, 순아님.
거미 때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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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생각에는 그 차라리 아, 앞에 층에서 쓰시, 그냥 앞에 층 오십육 층이나 그 구간에서 쓰시던가 아니면은 그냥
네.
오십육이요?
거미에서 쓰고 오십팔에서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저거 일이나 어차피 이 패 때 그냥 안, 안 움직여요.
어, 어, 저도, 저도. 그러니까 이리나가 어차피 bind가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거미
bind 써도 미세 떠요, 걔는.
맞아, 맞아. 걔는, 걔는 어차피 bind 때 그냥, 걔는 그냥 그 이 패, 이 패 들어가면은 그냥 나 때려주소 하고 가만히 있어요.
네.
아, 근데 그게 있대요. 그러니까 일 페, 일 페 직전에 bind를 걸고 삼 페를, 삼 페 피를 가면은 무적을 안 쓴다는 소리도 있어요.
맞아. 무적을 안 쓴대요.
예, 그런 썰도 있어요.
한, 한 방에 가요, 근데? 한 방에 가요?
아까 간 거 아니었어요?
방금 방금 일 패 끝자락에서 불토 불 불토카표 불스 불토카표 쓰니까 끝났잖아요.
진짜?
아, 그런가? 아, 그렇게 되나?
그러니까 저도 그런 류가 그러니까 약간 조커류 아니면 그 메르 그거 그거류 막 그런 거는 알고 있었는데.
메르 그걸 왜 메르는 스킬 이름을 모르죠?
왜, 왜 메르는 스킬을 모르시는 거죠?
어, 메르가 있었네.
아니 그, 그 메, 아니 아니 그 그 메르 그 따다다닥 쓰는 거 뭐였죠?
메르가 있었네.
<laughs> 그 아 맞아, 에르킬라 에르킬라.
왜 F, F, 왜 F킬러 숨결이라고 말을 못하죠?
아,
에프킬라.
이,
음, 아
에프케.
아르, 아르칼, 아르칼, 아르,
이르킬라 이르킬라
이르, 이르칼라입니다.
이르칼라, 이르칼라.
아 이, 이르킬라
네?
이르칼라입니다.
이르킬라. 아 이르킬라
아니 왜,
F킬러, F킬러라고 하시죠, 그냥
맞나?
왜, 왜
F킬러라고.
아, 아 에프킬라는 오버지.
F킬러 숨결이라고 말을 못하죠?
아니 이르킬라 이르킬라 맞죠? 이르킬라의 숨결. 네, 그, 아 이르칼라.
이르칼라거든요.
이르칼라예요.
아, 진짜 이 사람들.
F킬러, F킬러.
님들아, 저 지티에이 하거든요, 지금?
F킬러 세. 어?
네?
지티에이, 지티에이 하고 있거든요?
어 벌써요?
오.
와
이에이, 방금, 방금 다운 다 해가지고.
이어.
지렸네. 일단은 놀금 일곱 장 마무리 해놓고.
오케이, 님 놀궁하시고 저는 무릉 갑니다.
어. 어, 너